보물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정입니다. 네, 요맘때쯤 가장 많이 문의가 많이 오는 게 언니 하객룩 한 번만 해주세요. 가을과 겨울 딱 요맘때가 너무 애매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. 그럼 저랑 바로 하객룩 보러 가시죠. 네, 정말 이 룩이야말로 뭔가 진짜 딱 하객룩의 정석이 아닐까 싶어요. 단정한 스타일에 깔끔하면서 고급진 느낌. 이게 진짜 제가 주로 많이 입는 느낌의 하객룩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베이지 컬러랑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. 저는 확실히 조금 더 베이지 컬러 입었을 때 조금 더 환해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베이지 컬러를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. 짠! 이맘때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아무래도 트위드 제품이죠. 그래서 트위드로 와봤어요. 요 트위드 하면 솔직히 단추 포인트 진짜 무시 못하잖아요. 이거 하나 잘못되는 순간 정말 이쁜 트위드에서 안 이쁜 트위드로 바뀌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단추 원피스 같은 경우는 제일 단점이 혹시나 가슴 라인이나 배 쪽 라인이 앉았을 때 활동할 때 벌어지진 않을까 걱정 엄청 하시잖아요. 페이드입니다. 제품 자체가 아예 단추는 없고 그냥 장식용 단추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안하게 예쁘게 착용하시면 돼요. 뭔가 되게 결혼식장 하면 좀 나도 화사해 보이고 싶지만 친구분들 때문에 또 이제 신부 때문에 배려하는 차라에 밝은 컬러 많이 못 입잖아요. 근데 이거는 핑크 컬러랑 많이 섞이기도 했고 이 컬러가 조금 밝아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검정색이랑 착용하시면 예쁘게 착용할 것 같아요. 짠! 이번에는 단정하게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. 약간 검정색 비스티에 조금 밝은색 컬러의 블라우스만 입었는데도 너무 화사해서 예쁘지 않아요? 제품 디테일 조금 보여드리면 이거는 비스티에 원피스지만 랩 스타일 제품이고요. 이렇게 D링으로 하셔서 안쪽에 끈이 있어서 잠가주시는 그런 랩 원피스 제품입니다. 이쪽에 구멍이 없는 제품이니까 입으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거고요.
그래서 걸어다니거나 할 때 다리 노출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쁘게 잘 갔다 올게요. 안녕! 자, 이 제품을 보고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바로 <laughs> 민경 언니의 FW 제품 그대로 한번 복사를 해봤어요. 민경 언니처럼 머리띠를 할까 했는데 그러면 하객룩과는 조금 다르게 약간 스쿨룩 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서 그거는 제외하고 따라해봤습니다. 제품 자체가 이렇게 더블 느낌이라서 굉장히 넉넉해요. 그래서 닫았을 때도 이렇게 품이 굉장히 넉넉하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라인이 없어서 그냥 박시하게 그냥 오버핏한 느낌으로 착용 가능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아무래도 조금 발랄한 느낌? 나이대가 조금 어리신 분부터 조금 성격 자체가 되게 밝아서 이런 옷 진짜 잘 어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하객룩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는 조금 더 정장 느낌의 제품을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. 이 제품 역시 민경 언니 화보 제품 조금 다르게 제가 착용을 해봤거든요. 이렇게 약간 부클 재질이에요. 그래서 되게 꼬불꼬불한 뽀글이 같은 그런 원단인데 되게 뭔가 이런 트위드 느낌으로 강해서 되게 고급진 느낌으로 착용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제품에 바지만 치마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치마만 갈아입고 목걸이만 추가했는데 굉장히 다른 느낌이지 않아요? 좀 더 여성여성한 느낌이죠? 특히 이 치마는 제가 구하기 너무 힘들었어요. 지금 원래부터가 워낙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서 지금 제가 한치스쿤 2번 사이즈 착용을 했을 때 이렇게 늘어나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꼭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요. 이 제품은 아무래도 이런 핀턱이나 이런 게 진짜 너무 고급진 느낌이라 블라우스랑 입으면 진짜 격식 차림 느낌으로 잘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서 요거는 진짜 하나씩은 갖고 있으면 좋을 꿀템.
짠! 조금은 캐주얼하면서 조금은 더 발랄하고 하지만 단정할 건 단정하고 모든 걸 다 채운 원피스를 갖고 왔어요. 요즘 컬러 자체가 네이비이기 때문에 조금 너무 어두운 제품만 있다 하시면 밝은 컬러로 해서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베이지나 뭐 아이보리, 화이트는 조금 부담스럽거나 좀 부해 보일 것 같고 그런 걱정이 되시거나 아무래도 하객룩 같은 경우는 신부 보호차 밝은 컬러 좀 많이 피하게 되잖아요. 그럴 때 입으면 좋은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짠! 마지막 제품답게 정말 정석 중에 정석 원피스 한 개 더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 너무 포인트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앞머리 가르마를 좀 바꿔봤어요. 이렇게. 제품이 약간 되게 독특해요. 약간 사선 스퀘어 넥이어가지고 뭔가 목걸이 같은 거랑 했을 때 정말 포인트가 예쁘게 잘 될 것 같고요. 이런 단추 달린 원피스 언젠가 보신 적 있으시죠? 반팔로 해가지고 비슷한 느낌의 제품이 나온 적 있었는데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긴팔 버전이 안 나오나 정말 기대했는데 드디어 나왔더라고요. 참, 이 제품은 조금 슬림하고 타이트하게 나온 제품이에요. 제가 지금 2번 사이즈를 착용했지만 거의 남김없이 제 몸 라인에 맞춰서 다 딱 붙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상세 사이즈 꼭 확인해주시고 복부나 힙 이런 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상세 사이즈 확인하셔가지고 한 치수 up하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!